한꺼번에 이렇게 열렸네. 야, 이거 너 어떻게 할 줄 알아, 너?
궁금한 거? 알려줘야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맨 밑에 있는 거 이런 거는 그냥 버리고 걸릴 건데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 그냥. 엄마도 처음 해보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 돼?
야, 이런 거 너무 아깝지. 이런 거 왜 짜버려. 좋은데 이거 안 해놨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갖다 놓고 앞에다
여기
오! 막 버무려가지고 겉절이 해 먹으면 될 것 같아. 그게 다야?
응.
몇 개 안 되네. <laughs>
열 몇 개밖에 안 돼.
저 항아리, 저 플라스틱에서 있는 항아리. 이게 그냥 찍으라고?
날 찍으면 돼.
응. 그냥 이렇게 들고 있어?
아,
거기다 그 소금 몇 개 퍼.
얼마나?
한 두세? 한 세 개 정도만.
세?
응. 두 개만 해봐. 응, 됐어?
이게 됐어?
응, 응. 이제 절여야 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다 찍는 거야? 잘해. 얘 이쁘게 다 이쁘게 해가지고 해야지.
알았어.
아니, 어떤 또 봐봐. 왜? <laughs> 엄마도 김장 처음 해보는 거야. 이렇게 해놔. 이렇게 해놔.
<laughs> 재밌긴 하다. <laughs> 그쵸? 다 넣었어, 소금? 이 사이사이에 소금 다 넣어야 돼.
그렇지?
소금 넣은 거라고 다?
응. 이거 알아?
어? 야, 니가 무슨, 뭐, 누구야? 야, 근데 씻어야 먹었지. 아유.
우와, 이거.
이게 제일 달겠다.
하. 됐어?
깨끗이 해야지.
이거 사잖아.
이런데, 이런데 더. 아까처럼 그렇게 들고 해봐. 그게 훨씬 쓱쓱 하는 게 훨 나아. 밑에를 잡고 이렇게. 아니, 그걸 밑에 잡아.
그러자.
아, 중간에 잡고 그냥. 그렇지. 응, 그렇지. 그렇게 해가지고. 응.
손에 아 이게.
아, 이렇게 하고 하면 되지. 알겠어. 잘 해서. 물을, 아니, 그 배추를 일로 첫 번째 여기다가 옮겨주라고. 아니, 여기다.
물 안 넣으면 안 갈리던데 살 거니까. 쓸어봐 니가. <laughs> 이렇게.
줘.
이거 이거.
와.
잠깐만 하자. 그만 썰어봐.
아유, 줘, 줘.
뭐 가슴 다 넣어 그냥. 야, 내가 불 끄니까 이거 막 예.
됐어.
던져. 다 넣어야 되겠지?
어.
잠깐만. 그래.
아, 너무 매워, 씨.
배추를 갖다가 그거 한번 싸 먹어보면 돼.
어?
물 쭉 잘 빠졌어?
응.
아니, 그렇게 막 이렇게 한번 이렇게 치대던데. 아, 고춧가루가 적나? 적냐?
그거 어떻게 알아?
<laughs> 너무 김치가 허연 것 같지. <laughs> 야, 김치 쑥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꼭 싸. 이렇게 한번.
살살살살 잘하던데 사람들은.
막 이렇게 바르던데?
응?
바르던데?
응. 바르고 중간중간에 속을 집어넣어. 왜?
됐어.
잘 오므려. 왜? 아, 살짝만 덜 짰으면 좋았을 거야. 야, 그거 조그만 거 넣어야지. 그게 되냐? 야, 이렇게 봐. <laughs> 야, 이런 건 좀 저거 했어야, 좀 잘랐어야 되나? 거기다 조그만 거 넣어. 여기 조그만 거.
응.
아니라니까. 이 뚜껑 안 닫지. 아니, 조그만 거 갖다 하라니까?
없어, 저런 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아, 그 내가 먹을 거야. 왜 자꾸 뺏어가?
어? <laughs> 아니, 여기, 뭐, 야, 이런 거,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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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그만 거를 하라니까.
아니, 그거 줘. 내가 먹을 거야.
그 넘친다니까, 얘가.
아씨. 왜 뜨거, 씨.
그걸로 씹어가지고 썰어. 야, 이쁘게 담아, 이쁘게. 아이고. 무를 여기다가 숭숭 씹어놓은 무도 맛있다는데, 짜면은.
나 나오면 가봐.
여기만 나와.
아, 그래?
입만. 왜?
좀 크다 이거. 금형 먹으면 맛있어.
응? 뭐를? 목살도 샀거나 그것도 많더구나 엄청. 응?
알아서 해먹는다니까.
아니 이거 말이야. 나눠주려고 그랬지. 근데 한꺼번에 다 가져가냐고 이렇게.
왜 안 먹어? 내가 다 먹을 건데.
네가 다 먹는다고 이거를?
응.
이거 그릇 뜨거워도 상관없는 건가? 이렇게 가져가서 한번. 이거 봐, 이것도 여기다 집어넣더니 찌그러들었어. 이거 봐봐. 안 있는 거. 이거 갖다 치워. 괜찮나? 응. 빨리 이거 다 떠먹게 해야 되는데. 아, 그냥 가져갈 거야. 아까? 주는 게 아니 있어. 그냥 해먹으라 그래.